안녕하세요, 남빅토리입니다. 오늘은 홈트레이닝 영상을 준비했는데 덤벨을 이용한 홈트레이닝 영상입니다. 각 부위별로 하나씩 운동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각자 잘 따라하면서 홈에서도 운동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저희 영상을 보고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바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오늘 홈짐에 사용할 덤벨입니다. 더스크렉 1kg 무게 조절 덤벨인데요. 이 덤벨이 1kg씩 조절이 가능해요. 이거는 세계 최초라고 하네요. 그리고 생긴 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스테인리스로 생겨가지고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도 좋아요. 그리고 이 무게가 지금 이렇게 돌려서 세팅을 해보니까 3kg서부터 24kg까지 이렇게 돌아가거든요. 그래서 돌리는 것도 되게 시원시원하게 잘 돌아가고, 만약에 뭐 좀 저중량으로 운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돌려서 조금 빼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, 또 만약에 좀 고중량으로 운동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돌려서 세팅해서 고중량으로도 이제 운동이 가능하거든요. 이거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무게를 바로 집에서 세팅해서 이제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뭐 하체나 뭐 이런 부분은 좀 무겁게 세팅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좀 무거운 무게로 세팅해서 운동을 할 수 있고, 팔이라든지 아니면 좀 어깨 운동 같은 거는 가볍게 가볍게 운동을 하시잖아요. 그러면 그 무게에 맞춰서 세팅을 해도 되고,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공간 활용도가 구애를 받지가 않아요. 여러분들이 그냥 운동하시고 그냥 이런 뭐 책상 아래라든지 사용하지 않는 구석에 두 개 그냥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. 더스크렉 제품인데 이거 하나 구매하셔서 여러분들이 평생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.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참고해놨으니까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이걸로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, 첫 번째는 하체 운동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. 첫 번째 하체 운동은 고블릿 스쿼트를 진행을 할 건데, 지금 가장 무거운 무게인 24kg를 세팅을 했어요. 이렇게 잡고서 운동을 해도 떨어지지가 않죠. 무게 세팅 잘해서 이런 식으로 고블릿 스쿼트 진행 한번 해볼게요. 생각보다 덤벨의 안정감이 잘 잡혀 있습니다. 조립 덤벨이라 약간 좀 흔들흔들 할 줄 알았는데 제가 타 제품 것도 많이 사용을 해봤거든요. 타 제품은 조금 불안해요. 근데 얘는 확실히 쫀쫀하게 좀 잡아주는 느낌이 좀 셉니다. 고블릿 스쿼트는 덤벨이랑 내 몸이랑 완전히 붙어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덤벨 들었을 때 내 몸이랑 이렇게 멀어져 있으면 안 돼요. 몸에 딱 붙여서, 그리고 내려갈 때는 동일하게 스쿼트 한다 생각하면서 수직 방향에서 운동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몸에서 멀어지면 그만큼 어깨 부담 굉장히 세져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런지 운동 진행할 건데 덤벨이 있으니까 덤벨 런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14kg 지금 맞췄는데 이게 싹 빼면은 딱 고정이 돼 있고 나머지들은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네요. 덤벨 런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센터에서 할 때랑 무게감 차이가 전혀 없네요. 굉장히 좋아요. 쫀쫀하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이 덤벨 사용할 때 우리 조립 덤벨이면 좀 많이 풀리면 어떡하지? 전혀 그런 느낌 자체가 없어요. 이렇게 불안불안한 느낌 자체가 전혀 없고, 이 런지 할 때 양손에 들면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시는 분들 있어요. 자, 이건 내가 코어를 많이 안정화시키지 못했다는 거예요. 가운데 있는 코어 부분에 확장을 시켜주고 그대로 앉았을 때 팔의 흔들림이 적어야 합니다. 팔의 흔들림이 이렇게 많다거나 중심이 많이 쏠린다는 건 그만큼 하체라든지 복부 코어의 힘이 약하니까 많이 흔들리는 거예요. 확장 안 된 상태에서 운동하시면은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 운동은 어깨 운동을 진행해볼 건데 어깨 운동 두 가지, 사이드 레터럴 레이즈 그리고 스탠딩 덤벨 숄더 프레스 진행해보겠습니다. Side lateral raise는 조금 이제 저중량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양쪽에 6kg씩이고요. 조금 side lateral raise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흔들흔들 거리는데 흔들거리는 거 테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15개 진행했는데 좀 후끈후끈 거리네요. Side lateral raise 할 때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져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팔꿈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삼각근과 동일선상에 위치하게 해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팔꿈치 떨어져서 하면 나중에 승모근 이렇게 많이 개입되면서 승모근 아파요. 다음은 스탠딩 덤벨 숄더 프레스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무게를 14kg 정도 세팅해서 진행을 해볼 거고요. 역동적이고 화려한 동작은 아니지만 덤벨을 이렇게 치고서 올라가는 동작에서도 이 덤벨이 꾸준하게 잘 잡혀있는 모습, 손에 살짝 땀이 나는데도 지금 미끄러지지가 않아요. 이 그립감도 미끄러움을 좀 방지해주는 그립으로 잘 처리가 되어 있네요. 자, 마지막으로 팔 운동 한 번씩 진행할 건데 덤벨 컬이랑 그리고 트라이셉스 킥백 운동 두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덤벨 컬은 12kg로 진행을 해볼게요. 이게 손목에 좀 부담이 갈 줄 알았는데 그립이 조금 두꺼워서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그리고 이제 바로 트라이셉스 킥백 한번 해볼게요. 오, 팔 쫀쫀하게 잘 먹는데요. 좋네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홈 트레이닝 할 수 있는 영상을 제작을 해보았습니다. 제품 자체가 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가성비 좋은 제품이니까 설명란 참고하셔서 이 제품 꼭 한번 구매해보세요. 정말 추천합니다. 지금 잠깐 운동했는데도 벌써 몸에 땀나고 효과가 아주 좋네요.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